누가 좋아하는 거야?
그거 소아가 좋아하는 건가?
근데 누가 좋아해?
감자 소아가 좋아하지. 어, 추워라.
시원해요.
소아야, 감자 더 캐줘. 바닥에 박혀있는데. 노란색 잘 봐봐. 또 있어.
내 애기 욕 좀 빌려올게.
어. 어, 찾았다.
뭐?
감자를 찾았다.
나 감자 키우고 감자 키우고.
수연아, 감자 어딨어?
여기요. 이거 찾았어요.
어, 또 찾았어요.
감자 키웠어요, 엄마. 그럼 무도 키울까요?
네, 무독했어요.
아니요. 아직 켜 있어요.
켜있는 게 아니라 캤어요. 소아 당근도 뽑아주세요.
네네네네.
우와, 오늘 맛있는 저녁을 해줄 건가요?